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자, 끊이지 않는 집값 담합 1년 반 동안 1900건 신고됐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올해 들어 인천 담합 신고 급증하고 있다. 경기 이어 두 번째. 국토부 1212건에 대해 관계기관 조사 등 우선 조치한다. 박상혁 의원 집값 담합 행위에 확실한 처벌이 필요하다라고 했답니다. 자, 지난 1년 6개월 동안 신고된 집값의 담합 의심 건수가 1900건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자, 담합을 어떻게 하는지는 아시죠? 부동산 아파트 단지에서 보통 보면 이제 부녀회를 중심으로 얼마 이하로는 팔지 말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걸 담합이라고 하는데요. 자, 27일 국토교통소위원회 박상혁 의원이 한국부동산원으로부터 제출받은 국정감사 자료에 따르면 부동산 거래 질서교란 행위 신고센터 운영이 시작된 작년 2월부터 올 7월까지 약 1년 6개월 동안 불법 행위 3280건이 신고됐다. 이 중 집값 담합 행위가 1894건으로 57.7%를 차지했다. 집값 담합 행위는 입주민들이 입주자 모임을 알리는 안내문이나 온라인 카페, 카카오톡, 단체방 등을 통해 매매 가격을 특정 가격 이하로 낮추지 말자고 약속하는 식으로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이런 행위를 하면 이제 처벌을 하겠다라는 거였죠. 자, A씨라는 유명 인터넷 포털 사이트 부동산 카페에 B아파트 33평은 몇억 원 이하로 내놓지 마세요라는 글을 게시했다가 집값 담합을 유도한 행위로 형사 입건됐다. 이런 말도 하면 안 되는 거죠. 자, 매매 실거래 가격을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부착하는 방식으로 교묘하게 집값 담합에 나서는 경우도 적지 않다. 매매 실거래 가격은 지금 정보가 다 나오죠. 나오는데 뭘. 자, 이를 통해 해당 실거래가 이하로는 매물을 내놓지 않도록 유도하는 식이다. <clears throat> 아니, 그러면 아파트 실거래가 신고를 하지 않게 하든지. 자, 특정 가격 이하로 거래하는 중개사무소를 이용하지 않도록 입주민들 간에 약속하고 특정 가격 이하로 올린 해당 중개사무소에 대해서는 허위 매물로 신고하는 방식도 성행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뭐 중개사무소는 문제가 있나요? 매도자가 원하는 가격에 매도 물건을 내놓는 건데. <clears throat> 자, 특히 올해 들어서는 인천 지역을 중심으로 집값 담합 신고가 급증하고 있다. 자, 작년 2월 21일부터 12월 31일 경기도 612, 서울 219, 부산 208, 인천 122 순으로 신고 건수가 많았는데, 자, 올해 1월부터 7월 말까지는 경기도 266, 인천 71건이 많았다.
자, 인천은 올해 전국에서 가장 집값이 많이 뛴 지역이다. 뭐 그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집값 담합 외에는 공인중개사법 위반 592건, 거래신고법 위반 490건, 주택법 위반 64건, 기타 법령 위반 240건 등을 기록했다. 자, 부동산 시장 참가자들의 집값 담합. 굉장히 특이한 점은 노무현 정권, 문재인 정권 이 두 정권에서 담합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부동산 집값 담합은 어떤 시장에서 형성될까요? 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투자자들이 많은, 그러니까 일명 적폐라고 하는 투기꾼들이 많은 아파트 단지에서는 집값 담합이 가능할까요? 그곳에 거주하지도 않는 사람에게 얼마 이하로는 팔지 말라고 하는 것들이 가능할까요? 불가능할까요? 집값 담합은요, 실수요자들이 주를 이루는 시장에서 가능한 겁니다. 실수요자들이 주를 이루는 시장은 결국 전세 물건도 없을 뿐더러 집값 담합도 가능해지죠. 왜? 다 모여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서 집값 담합이 쉽게 일어나는 겁니다. 투자자들이 많은 시장에 오히려 가격이 안정되고요. 전월세 물건도 훨씬 더 많아지고 <clears throat> 가격 하락의 압력이 더 세지는 겁니다. 자, 임차인을 위한 혜택을 높이게 되면 임차인에게 이익이 올까요? 해가 올까요? 단편적으로 임대차 3법 생각해 보시면 계약갱신 청구권, <clears throat> 전월세 5% 인상하는 그런 안건들이 임차인을 위한 법이었지만 결국 손해는 누가 보죠? 임차인이 봅니다. 부동산 시장을 안정시키려면 임대인을 위한 혜택을 내려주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임대인들이 많아지게 되면 물량이 많아지게 되고 결국 물량에 의한 경쟁으로 가격 하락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이 정부 들어서 펼쳤던 24번의 정책들을 살펴보시면 전부 다 임차인들을 위한다는 식으로 계속 정책들을 펴왔지만 결국 피해는 임차인들이 당하고 있습니다. 뭐 자전거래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던데요. 주택은 주식이 아닙니다. 주식은 자전거래가 가능하죠. 특히 기관이나 외국인 같은 경우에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자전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만, 아파트를 예를 들어 20억짜리 아파트를 자전거래를 한다고 하면 거래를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엄청난 세금 때문에 자진거래가 불가능합니다. 누가 실수요자, 1주택자가 누가 손해보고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자진거래를 하겠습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허황된 뇌피셜에 사로잡혀서 자진거래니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요. 모르겠습니다. 자신을 희생하면서 아파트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자진거래에 뛰어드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주택시장에서는 주식시장처럼 그렇게 자진거래가 일어나고 그런 일은 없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이 담합이라는 문제는 실수요자 시장에서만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이걸 기억하시고요. 제발 아파트 가격이 어느 정도 안정되기를 바라지만 여러분들이 그 안정되기를 바라는 마음만큼 이 주택 가격의 안정에는 공급이 필수적이다라는 걸 항상 명심하시고 이런 얘기에 휘둘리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